자, 이번에는 저희가 뉴스를 볼 때요, 경제면 항상 보는데요. 너무 경제 뉴스 많다 보니까 어떤 뉴스를 봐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자, 오늘은 꼭 봐야 할 경제 뉴스들 모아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진연 아나운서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저도 오늘도 다양한 뉴스들을 준비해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를 향해 또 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십이일 오전 자신이 설립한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올린 글에서 금리는 인하돼야 한다면서 이는 다가올 관세와 함께 진행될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러한 언급은 이날 전 세계를 상대로 상호관세 부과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왔는데 그는 지난 십일 기자들에게 십일에서 십이일께 상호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어 이날 오후 발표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날 기준금리 인하 요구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미 하원 재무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해 반기 통화정책을 보고하기 직전에 나온 언급으로 파월 의장을 압박하기 위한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이 기존 입장을 고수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그간 꾸준히 금리 인하를 압박해왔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연준이 올해 첫 에프오엠씨를 마무리하면서 기준금리를 동결하자 트루스 소셜이 토-, 트루스 소셜을 통해 연준은 은행 규제와 관련해 형편없었다면서 연준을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정부가 철강, 태양광 산업 구조 개편에 나섭니다. 중국 기업들의 과한 증설 경쟁으로 제품 공급이 과잉이라는 판단에선데 현지 업계가 정리된다면 중국 기업의 밀어내기 수출로 신음하던 국내 철강, 태양광 업체에도 볕이 들지 않을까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십이일 산업계에 따르면 중국 공업정보화부는 최근 철강산업 촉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규모의 경제를 갖추지 못한 소규모 철강사를 퇴출하고 대규모 위주로, 대기업 위주로 산업을 재편하겠다는 취지에선데 중국 정부는 기업 간 인수합병 활성화, 지역별 집중 생산 전략 등을 통해 글로벌 철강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철강업계는 중국 건설 경기가 악화하자 새 판로를 찾기 위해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의 저가 물량을 쏟아냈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중국 철강재가 지난해 팔백칠십칠만 톤, 이천이십이 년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늘어난 이유인데 업계 관계자는 올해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의 관세 장벽이 높아진 만큼 관련 자구책 마련에 드라이브를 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중국 내 철강 생산량이 줄어들면 포스코, 현대제철, 그리고 동국제강 등 국내 철강 업체들도 숨통이 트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금값 폭등에 시중은행 골드바 판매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잇단 관세 확대 예고로 세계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금 수요가 늘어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일부 시중은행과 한국금거래소에선 골드바를 찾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 어, 이십이일 금융권에 따르면 오 대 은행의 골드바 판매액은 이달 들어 전날까지 총 이백사십이억 칠천십칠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칠십구억 육천삼백이십육만 원보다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달 초 하루 이십억 원가량이던 골드바 판매액은 오일 삼십팔억 원으로 뛰었습니다. 한국조폐공사가 전날 골드바 공급을 중단하기로 하면서 전례 없는 품귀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은행별 판매 현황에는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조폐공사와 금거래소 판매를 대행해왔는데 조폐공사는 이날부터, 금거래소는 지난해 십일월 사일부터 골드바 공급을 각각 중단한 상태입니다. 우리은행도 조폐공사와 금거래소에서 골드바 공급이 끊긴 상태입니다. 우리은행은 금거래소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를 계속 판매하고는 있지만 개인 간 거래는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하나은행은 조폐공사와 금거래소 골드바를 모두 판매 중입니다. 다만 조폐공사는 오늘 십칠일부터 한시적으로 하나은행의 골드바 판매를 중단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은행 측은 다음 달 말부터 판매 재개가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달 금융권 가계대출이 십 개월 만에 감소했습니다. 겨울철 비수기로 주택 거래시장이 얼어붙은 데다 설 상여금으로 대출금을 상환하는 경우가 많았던 탓으로 풀이됩니다. 다만 은행권 주택, 주택담보대출은 전달보다 증가폭이 커졌습니다. 십이일 금융당국의 일월 중 가계대출 동향에 따르면 지난 일월 금융권 가계대출은 전달보다 구천억 원 줄었습니다. 주담대 증가폭은 전달보다 천억 원 줄어든 삼조 삼천억 원으로 집계됐고 신용대출 등 기타 대출은 작년 십이월 초 일조 사천억 원 감소했는데 지난달 사조 이천억 원 줄었습니다. 일월 기준으로만 보면 이십삼 년 일월 이후 이 년 만에 감소세를 보인 겁니다. 다만 금융당국은 안심할 상황은 아직은 아니다라고 전했고 금융위 관계자는 본격적인 영업 개시와 신학기 이사 수요 등으로 이월부터는 가계대출이 증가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크다며 가계대출의 안정적 관리를 위해 주택시장 금리 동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소식입니다. 대표적인 주주환원 정책인 자사주 소각이 금산분리 등 지분 규제와 충돌하는 상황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사주 소각으로 최대 주주 지분율이 법상 허용치를 초과하고 이에 따른 잠재적 매도 물량이 우려가 주가를 짓누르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수십 년 전에 만들어 놓은 이 낡은 규제에 밸류업 정책이 발목이 잡히는 모양새인데요. 정부가 밸류업과 지분 규제를 둘러싼 제도 정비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기업데이터연구소 씨이오 스코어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상장사의 자사주 소각 규모는 십이조 천삼백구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백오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국내 상장사들의 주가 하락을 방어하고 정부의 밸류업 정책에 동참하기 위한 차원에서 자사주 소각을 확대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법상 한도에 임박한 기업에선 자사주 소각을 두고 셈법이 복잡해진다고 합니다. 자사주를 소각하면 최대 주주 지분율이 상승해 법상 기준선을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문제에 밸류업 정책과 지분 규제 간 충돌을 바로잡지 않으면 지배구조 문제가 반복될 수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자사주 소각 등으로 인한 보유 지분 한도 초과에 한해선 예외적으로 정부가 승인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뉴스들 알기 쉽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어제도 금 가격 계속해서 상승을 해가지고요. 이 골드바 판매 중단됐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졌는데 오늘도 또 한 번 이 소식 전해졌습니다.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 최근에 트럼프의 관세 전쟁 그리고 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까지 커지면서 점점 더 안전 자산으로 매수가 쏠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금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요. 국내에 또 여섯 개의 금과 관련된 이티에프도 상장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참고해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